안녕하세요, 카마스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미니 쿠퍼D 컨트리맨 SE 모델입니다. 네, 연식은 2012년식이고요. 키로수는 12만 4천. 네, 사고 부위는 조수석 펜다 한 곳, 단순 교환만 있고요. 주요 골격 사고는 없는 차량이라 무사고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색상은 이제 보시다시피 흰색 색상입니다. 네, 우선 제가 차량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네, 아무래도 이제 중고차다 보니까 휠에 짜질구리한 잔기스 정도는 있어요. 근데 뭐 외관상 좀 그렇게 뭐 티가 나거나 그 정도는 아니고요. 보시면 네, 저희 이제 카마스터 상사에 있는 모든 차량들은 상품화를 하는 과정에서 저희 이제 전문 업체의 광택이나 내관 스팀 세차를 맡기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합니다. 네, 엔진 미션도 상태 굉장히 좋고요. 네, 성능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간혹 가다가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제 많이 계셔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이거는 저희뿐만 아니라 상사로 이전된 상품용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개인과 개인의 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1급 공업사가 아닌 한국진단보증협회에서 지정한 성능장에서 저희도 이제 정확하게 돈을 주고 성능을 맡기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될 것 같고요. 성능기록부상에서도 미세누유 한 건 안 잡힌 올 양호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구매하시고 나서 당장 타고 다니셔도 딱히 속썩일 일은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부담 없이 타고 다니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차량 잠깐 들어가서 내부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내부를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고요. 위는 이제 전동접이 사이드미러가 되어 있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방 카메라, 그리고 보시면은 스마트키, 네, 그리고 열선 시트라던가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밖에 뭐 주행하시는데 필요한 옵션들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올리는 차량 영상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제 밖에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전부 다 엔카 진단 또는 헛걸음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안심하시고 방문하셔도 될 것 같고, 상단에 기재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카마스터였습니다.